자, 여기는 아까 그 호수공원 옆에 이렇게 자전거도 타고 또 저 앞에는 잔디 이런 것들이 잘 꾸며져 있어서 이렇게 나와서 가족들이 쉬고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마련돼 있습니다. 이 풍경채 아파트 앞에 굉장히 좋은 그런 휴식 공간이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이 힐링 공간에 꽃이 정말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. 예, 너무 아주 이게 저 끝까지 이렇게 굉장히 꽃이 먼 거리에 피어 있는 거 보시죠? 꽃이 아름답습니다. 네. 저는 여기 특별한 일 때문에 여기를 이 양주로 이사를 하게 됐는데요. 예. 오늘 이 공원에 처음 나와 보는 거예요. 네. 여기가 굉장히 아름답고, 네. 저희 집이랑 쭉 연결돼 있는 이 오솔길이 있고, 예. 네, 오늘은 걸어서 이렇게 쭉 나와 봤는데요. 아유, 정말 좋으네요. 좋습니다. 뷰티풀. 아유, 시원합니다.
여기서 뭐 옥정 고래를 만나보래.
예.
애들 산책.
그래요? 아, 예쁩니다. 예. 자, 보이시죠? 아, 그냥 보기만 해도, 예, 마음의 안식이 되고, 예, 생각을 좀 식힐 수 있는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. 이 한국에 이 공원들이 너무 잘 돼 있고요. 이렇게 깨끗하게 돼 있고, 야, 불과 이게 1, 20년 동안에 이렇게 예쁘게 정돈이 돼가는 모습을 보면서 참 놀랐습니다. 예.
멋있죠? 자, 앞에 빨간 간판 보이십니까? 저기가 마트킹이라는 곳입니다. 네. 이 옥정에서 이 의정부 민락동까지 한 20분 정도면 그 코스코 있는 데를 가는데, 네, 이 코스코도 가깝고 또 학교들이 여기가 잘 돼 있습니다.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예, 이런 것들이 잘 돼 있고, 보시다시피 이렇게 공원이 잘 돼 있어서, 예, 주거 공간으로서는 아주 좋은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. 밤에 나오면 좀 더 멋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. 감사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